마지막날 사건들 제12장 흔들림. 교인됨이 구원의 보증은 아님. 나는 교회를 향하여 엄숙한 말을 한다. 현재 교회 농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20명 중 한 사람도 그들의 지상에서의 생애를 마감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그들은 진실로 일반 죄인들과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도 없고 소망도 없는 자와 같이 될 것이다. 진리를 듣고 받아들일 기회가 있었던 자들과 계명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칭하면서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와 연합했으나 명목상의 교회들처럼 더 이상 생명력도 하나님께 대한 헌신도 소유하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반대하는 교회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재앙을 받게 될 것이다. 가라지가 알곡에서 분리됨. 교회 안에 분열이 있을 것이다. 두 무리가 형성될 것이다. 알곡과 가라지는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된다. 체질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때가 되면 가라지는 알곡으로부터 반드시 분리된다. 악이 성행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간다. 이때가 바로 진실된 자들이 가장 강한 자들이 될 때이다. 다단과 아비람의 반역의 역사는 반복되고 있으며 마지막 때까지 반복될 것이다. 누가 주님의 편에 설 것인가? 누가 속임을 당하고 이제는 그들 자신이 속이는 자들이 될 것인가? 주께서는 곧 오실 것이다. 모든 교회마다 정련하고 키질하는 과정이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진리를 사랑하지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는 악한 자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흔들림의 시대, 곧 흔들릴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흔들리게 될 시대에 살고 있다. 주께서는 진리를 아는 자들일지라도 말과 행동으로서 당신의 계명을 순종하지 않을 것 같으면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박해는 교회를 정결케 함. 번영은 신앙 고백자들을 양산하나 역경은 교회에서 그들을 쓸어낸다. 각 영혼에게 시험이 다가올 때가 멀지 않다. 짐승의 표가 우리에게 강요될 것이다. 한 걸음 한 걸음씩 세상의 요구에 양보하고 세상의 습관에 순응해온 자들은 조소와 모욕과 위협적인 투옥과 죽음을 당하기보다는 오히려 권력에 굴복하는 것이 어려운 문제가 아님을 알게 될 것이다.
싸움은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계명 사이에서 전개된다. 이때 교회 내에서 황금과 불순물이 분리될 것이다. 핍박이 없을 때에 우리 대열 속으로 들어와서 건전하게 보이고 저들의 그리스도교 사상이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자들도 핍박이 일어날 때에 우리에게서 떨어져 나갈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이 무효화될 때에 교회는 불같은 시련으로 채찍을 당하게 될 것이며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것보다 더 큰 비율의 사람들이 미혹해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일 것이다. 피상적인 신자들은 신앙을 버릴 것임. 교회가 평화와 번영의 때에 하지 못한 사업은 가장 절망적이고 어려운 환경 아래 무서운 위기 가운데서 해야 할 것이다. 세상과 일치됨으로 침묵해 버렸거나 억제되었던 경고들은 믿음의 원수들 때문에 생긴 가장 심한 반대 아래 전해져야 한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그들의 영향으로 꾸준히 사업의 발전을 방해해온 피상적이고 보수적인 계층은 믿음을 버릴 것이다. 만일 사단이 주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복주시고 자기의 미혹을 식별하도록 저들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는 자기의 전력을 다하여 한편으로는 사람들을 광신주의로 이끌며 또 다른 한편으로는 냉담한 형식주의로 유도하여 영혼들을 수확하여 들려고 할 것이다. 진리에 대한 명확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는 특권과 기회를 가졌으나 하나님께서 성취하려고 하셨던 사업을 계속적으로 방해하는 자들은 쓸어버림을 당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관심이 나뉜 그 어떤 사람의 봉사도 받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시련이 우리를 빽빽히 둘러쌀 때 우리의 대열에는 분리와 연합이 둘 다 있게 될 것이다. 지금 전쟁 무기를 들 준비가 된 어떤 사람들은 실제적인 위험의 때에는 그들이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움을 입지 않았음을 드러낼 것이다. 그들은 시험에 굴복할 것이다. 큰 빛을 가졌고 귀한 특권을 가졌으나 자신들을 향상시키지 않은 자들은 이런저런 구실로 우리에게서 떠나갈 것이다. 솔직한 증언이 흔들림을 가져옴. 나는 내가 본 흔들림의 뜻을 물어보았는데 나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참된 증인의 권고에 의하여 들려진 바른 증언으로 말미암아 그 일이 생기게 될 것임을 보았다. 이 기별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의 마음에 효력을 나타내게 되고 그로 하여금 표준을 높이고 솔직한 진리를 증언하게 할 것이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 솔직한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일어나서 이 증언을 반대할 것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흔들림을 야기할 것이다.
우리 가운데는 아간처럼 자신들을 구원하기에는 너무 늦게 고백을 하게 될 자들이 있다. 그들은 의와 조화되지 아니한다. 그들은 마음에 와닿는 솔직한 증언을 멸시하며 견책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침묵당하는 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다. 주께서는 지난 여러 해에 걸쳐 전해진 솔직한 증언을 새롭게 하기를 요청하신다. 그분께서는 영적 생애를 쇄신하기를 요청하신다. 당신의 백성들의 영적 활력은 오랫동안 마비되었으나 죽은 듯한 상태로부터 부활이 있어야 한다. 우리는 기도와 죄에 대한 고백으로서 왕의 대로를 평탄케 해야 한다. 부당한 비난이 영혼을 잃어버리게 함. 우리 시대에도 전 가족이 한때 진리를 기뻐하였으나 그들이 사랑하였고 함께 즐거운 상담을 나누었던 자들에 대하여 가해진 비방과 거짓 때문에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었고 또 계속해서 있을 것이다. 그들은 마음을 열어 가라지가 뿌려지게 하였으며 가라지는 알곡 가운데 자라났고 그것들은 힘을 얻었으며 알곡은 점점 더 허약하게 되었다. 그리하여 귀중한 진리는 그들에게서 그 능력을 잃어버렸다. 거짓 교리들이 어떤 사람들을 끌어가 버림. 소위 과학이라고 하는 것과 신앙은 서로 반대의 입장에 서게 될 것인데 그 이유는 유한한 인간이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다음의 성경 말씀이 내게 제시되었다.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좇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니. 사도행전 20장 30절. 이 일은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나타나게 될 것이다. 거짓 이론이 소개됨으로 흔들림이 이르러 올 때 아무데도 닻을 내리지 못한 이 피상적인 독자들은 이리저리 날리는 모래와 같을 것이다. 그들은 자신들의 신랄한 감정의 경향에 맞는 아무 입장이나 취하게 된다. 그들은 진리의 사랑을 받지 못하였으므로 원수의 속임수에 빠져들 것이다. 그들은 미혹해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좇을 것이며 믿음에서 떠날 것이다. 영혼의 원수는 성소가 없다는 교리와 같은 거짓 교리들을 끌어들일 것이다. 성소 문제는 그것으로 인하여 믿음에서 이탈하는 자들이 있게 될 문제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증언을 거절한 결과는 배교임. 한 가지 확실한데 사단의 깃발 아래 서게 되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인들은 먼저 하나님의 성령의 증언에 포함된 경고와 견책에 대한 그들의 믿음을 포기할 것이다.
사단의 최후의 기만은 하나님의 영의 증언을 효력 없게 만드는 것이 될 것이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잠언 29장 18절. 사단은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참된 증언에 대한 신뢰심을 흔들기 위하여 온갖 방법과 여러 다른 매개물들을 통하여 교묘하게 활동할 것이다. 원수는 증언에 대한 우리 백성들의 믿음을 흔들기 위하여 교묘하게 노력하였다. 이것은 사단이 그렇게 되도록 계획한 바로 그대로이다. 하나님의 성령의 증언의 경고와 견책에 사람들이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도록 길을 준비해온 자들은 온갖 종류의 오류의 물결이 생애 속에 범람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사단의 계획은 증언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믿음을 약화시키는 것이다. 다음에는 우리 입장의 기둥들인 우리 신앙의 핵심 사항들에 대하여 회의하게 하고 그 다음에는 성경에 대하여 의심하게 하며 그 후에는 파멸로 달려내려가게 한다. 한때 신봉되었던 증언들이 의심을 받아 버려지게 될 때 사단은 속임을 당한 자들이 여기서 중단하지 않을 것임을 안다. 그는 그들을 공공연한 반역으로 내몰기까지 그의 노력을 배가하는데 그와 같은 반역은 치료될 수 없으며 파멸로 끝나게 된다. 교회 지도자들 가운데 있는 결함들, 그 찬란함 때문에 우리들이 감탄해왔던 많은 별들이 그때 어둠 속으로 사라질 것이다. 그분께서 크게 영광스럽게 하신 사람들이 이 세상 역사의 마지막 장면에서 고대의 이스라엘을 모방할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교훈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원칙에서 떠나는 것, 곧 루스벨의 사악한 활동 하에서 행한 그릇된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하여 성경 말씀을 사용하면서 인간의 계획을 실천하는 것은 사람들의 오해를 더욱 굳게 할 것이며 자신들을 그릇된 행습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그들이 필요로 하는 진리는 터진 그릇에서 물이 새는 것처럼 영혼에게서 새어나갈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 수 있도록 그분과 하나가 되거나 세상에 대하여 죽지 않았음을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책임 있는 지위를 차지했던 사람들의 배교가 빈번하게 될 것이다. 성화되지 못한 목사들은 뽑혀질 것임. 너무 가까이 이른 중대한 문제, 즉 일요일 법령의 강요는 하나님께서 임명하시지 않은 자들을 제거할 것이다. 그분께서는 늦은 비를 위해 준비된 순결하고 진실되며 성화된 목사를 소유하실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손에 거짓 예언의 횃불, 곧 소름이 끼치는 사단의 횃불을 가지고 강단에 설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중에서 떠나갈 것이며 더 이상 언약궤를 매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들이 진리를 막는 장벽을 만들 수는 없다. 왜냐하면 진리는 끝날까지 전진하고 향상할 것이기 때문이다. 목사들과 의사들이 그들이 그렇게 하리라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에게 주신 기별이 선언하고 있는 바와 같이 믿음에서 떠날지도 모른다. 교회는 거의 넘어질 것처럼 보일 것임. 하나님의 흔드심은 무수한 사람들을 마른 나뭇잎처럼 불려가게 한다. 쭉정이가 바람의 구름처럼 날려갈 것인데 심지어 우리가 오직 풍성한 알곡만을 보는 곳에서도 그러할 것이다. 미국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불같은 시련으로 시험을 받을 것이다. 오늘날 순수하고 참된 것처럼 보이는 자들 중 매우 많은 비율의 사람들이 천한 금속임이 판명될 것이다. 그리스도교가 가장 크게 모독을 당하고 그분의 율법이 가장 크게 멸시를 받을 바로 그때 우리의 열성은 가장 뜨겁고 우리의 용기와 확고함은 가장 불굴의 것이 되어야 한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우리를 버릴 때 진리와 의를 옹호하여 굳게 서고 투사가 적을 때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시험이 될 것이다. 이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냉에서 열을, 그들의 비겁에서 용기를, 그들의 반역에서 충성을 취해야 한다. 교회는 마치 쓰러질 것처럼 보일 것이나 결코 쓰러지지 않을 것이다. 교회는 시온에서 죄인들을 체질해내고 보배로운 알곡에서 쭉정이를 가려낼 때까지 남아있게 될 것이다. 이것은 실로 두려운 시련이지만 이 일은 반드시 겪어야만 할 것이다. 폭풍우가 다가올 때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노라고 공언해 오면서도 진리를 순종함으로 성화되지 못한 많은 부류의 사람들은 그들의 위치를 떠나 반대편의 대열에 가담할 것이다. 하나님의 충성된 자들이 드러날 것임. 주께서는 성실한 종들을 갖고 계시는데 그들은 흔들고 시험하는 시기에 드러나게 될 것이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숨은 고귀한 사람들이 오늘날 있다. 그들은 그대들에게 집중적으로 비춰온 빛을 갖지 못했다. 그러나 거칠고 매력 없는 표면 이면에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품성의 순결한 빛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낮에 우리는 하늘을 쳐다볼지라도 별들을 보지 못한다. 별들은 물론 하늘에 고정되어 있다. 그러나 눈으로 그것을 분별해낼 수 없다. 밤에 우리는 별들의 진정한 광채를 바라보게 된다. 박해가 일어나는 모든 경우에 증인들은 그리스도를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결정을 하게 된다. 그릇 부당하게 정죄를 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동정심을 나타내며 그들을 반대하지 않는 자들은 그리스도에 대한 그들의 애정을 보여주는 것이다. 반대여 일어나라. 완고와 억압이여 다시 기세를 떨쳐보라. 박해의 불길이여 일어나라. 그리하면 반신반의의 위선적인 자들은 흔들리고 믿음을 버릴 것이다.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반석과 같이 굳게 설 것이며 그들의 번영의 때보다 그들의 믿음은 더욱 강하고 그들의 소망은 더욱 밝아질 것이다. 떠나간 자들의 자리를 새로운 회심자들이 차지할 것임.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을 받아 정로에서 이탈하였다. 그것을 위하여 오래 참음으로 탄원하고 고민하여 고귀한 승리를 쟁취한 자들과 연합하지 못한 부주의하고 무관심한 자들은 승리를 얻지 못하였으며 그들은 어두움 가운데 버려진 바 되었으며 대신 진리를 붙들고 그 대열 가운데 참여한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자리를 채웠다. 대열 중의 공백은 그리스도에 의하여 제11시에 온 것으로 대표되는 자들에 의하여 채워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와 더불어 다투고 계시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하나님의 멸망시키는 심판의 때는 현재 진리가 무엇인지 배울 기회를 갖지 못한 자들에게는 자비의 시간이다. 주께서는 그들을 부드러운 눈길로 바라보실 것이다. 그분의 자비의 마음은 감동을 받으며 그분의 손길은 구원하기 위하여 여전히 내뻗쳐 있는 반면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문이 닫혀진다. 이 마지막 날에 최초로 진리를 듣게 되는 무수한 사람들이 들어갈 허락을 얻게 될 것이다. 무리들이 잇따라 주님의 군대로부터 이탈하여 적에게 가담하고 원수의 대열에서 이탈하여 계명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연합하게 될 때 깃발들이 하나둘 먼지 가운데 버려져 나뒹굴었다.